가스쿡탑 제품 모델명은 주로 점화 손잡이 주변이나 제품 옆 또는 바닥면에 부착된 스티커에서 확인 가능하며 영어 알파벳 CTB, MGC 그리고 숫자로 조합되어 있습니다. 먼저 상판 위 점화 손잡이 주변을 살펴봐 주세요. 이 부분이 제품 모델명입니다. 상판 위에 모델명이 보이지 않는다면 제품 옆면 또는 바닥면 확인이 필요합니다. 빌트인되어 아래 싱크대 서랍장이 있는 경우 맨 위 서랍장을 열고 안쪽으로 손을 넣어 윗부분을 만져보세요. 기기 바닥면이 만져지면 그대로 위로 들어 올려 부착된 스티커를 확인해주세요. 서랍 안쪽에 날카로운 식기류 또는 타공 부분에 손이 다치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조리 직후 제품에 열이 남아 있을 수 있으니 시간이 지난 후 확인해주세요. 쿡탑 아래 식기세척기 또는 오븐 등의 기기가 설치되어 있거나 상판 연결부에 실리콘 마감이 되어 있다면 확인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사용 중인 쿡탑 제품을 사진 촬영하여 한샘 AS 고객센터 1588-0900번 또는 한샘 AS 카카오톡으로 문의해주세요.